저한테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여태 크게 속썩인 적은 없었고 평범하고 착한 딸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 딸이 작년부터 사귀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사귄 기간이 길다 보니 저도 얼굴은 몇 번 봐서 알고 이름도 알고 가정 상태도 어떤지 조금 알고 있습니다. 그 남자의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고 지금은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 아픔이 어떤지 알아 안쓰러운 마음에 더 챙겨주고 아껴주고 있습니다. 데이트하러 나간다고 하면 용돈 쥐어주면서 잘 놀다 오라고 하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이번에 제 딸이 방학을 하고 저는 맞벌이다 보니 남편과 일찍 일찍 집을 비웁니다. 퇴근하면 한 일곱 시쯤 들어오는 편인데 어제는 거래처와 일이 있던 날이라 일찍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딸 방에서 뭔가 사사삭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가방도 안 내려놓고 딸 방에 갔더니 딸이 방에 어중간하게 서 있으면서 뭘 찾는 흉내를 내고 있는 거예요. 얘가 몰래 폰하다가 어디에 휴대폰 숨겨놓고 있구나 라는 생각에 일부러 방 정리 좀 하라면서 방 중간으로 걸어 들어갔죠. 그랬더니 갑자기 애가 예민하게 확 변하면서 저보고 나가라며 등을 떠밀더라고요. 몰래 폰한 게 확실하네 하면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그때 눈치 좀 챘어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저녁에 딸 방에서 도란도란 대화 소리가 나길래 놀라서 노크 없이 문을 확 열었거든요. 애가 동영상을 틀어놓고 있더라고요. 분명히 현실에서 나는 목소리들 같았는데 오히려 딸한테 왜 노크도 없이 문을 여냐고 혼나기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 월요일날 일이 터졌어요. 제가 이번 주말에 심한 감기가 들어서 견디다가 일요일 밤에 병가를 하루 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딸한테는 미처 얘기를 못했지요. 그렇게 월요일날 늦게 일어났는데 비몽사몽한 틈에 남자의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깜짝 놀라 자세히 들어보니 딸 남친 목소리였습니다. 그 사실을 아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더군요. 바로 밖으로 못 나가고 얘기를 계속 듣고 있었는데 얘기 내용이 참 가관입니다. 애 남친이 딸한테 네 침대 밑에 먼지가 어후 이런 얘기를 하고 상황 정리를 해보니 애 남친이 계속 애 방 침대 밑에서 몸을 숨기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넋을 거의 반 정도 놓고 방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들어서자 애들도 놀라서 벙찌고 지들이 잘못한 줄은 알고 있는지 사시나무처럼 바들바들 떠는데 어떻게 된 일인지 하나하나 설명해보라 했습니다. 딸의 남친 할머니가 수술을 해서 입원을 하고 할아버지가 병간호로 따라 나가면서 남친 혼자 집에 남겨졌다네요.
딸의 방 침대가 앞면 뒷면이 막혀있어 고개를 숙이지 않는 이상은 밑이 안 보이는 구조입니다. 그 점을 딸이 잘 아니까 그럼 침대 밑에서 잠자면서 같이 있을래? 이런 식으로 우리 집에 오라고 했다고 하고요. 진짜 이게 말이나 되는 이야기인지 글로 써보니 진짜 막장이네요. 지금 생각하면 다 의심가는 행동투성이인데 왜 이걸 그냥 넘어갔는지. 남편은 전화받고 칼퇴근해서 와가지고는 그 남자애부터 족치자고 흥분하고 그러는데 제가 겨우겨우 말렸고요. 애는 지 아빠가 화내는 거 보더니 갑자기 변해서는 방에 들어가 문도 안 열고 있습니다. 문을 열면 미친듯이 화내면서 소리 지르고 울고 대화도 안 되고 거의 반포기 상태입니다. 몸은 성인인 애들 둘이서 방학 내내 함께하며 뭘 했을지. 딸은 아무것도 안 했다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못 믿겠어요. 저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일을 어떻게 결론을 지어야 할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